지금이 4시 42분입니다. 4시 42분에 동경에 도착했습니다. 자, 드디어 도착했네요. 참 대단합니다. 제가 이제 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동해도 신간선을 이제 처음 타본 건 아닌데요. 그래도 이제 일본에 대해서 좀 경험이 쌓이고 뭔가 좀 많이 이해하고 나서 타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이 열차는 이제 바로 도리모도시 해서 16시 57분 고다마 743호. 그러면은 이게 한 15분 후에 출발하는 것이 되는 거죠. 예, 고다마호로 이제 바로 가게 됩니다. 4시 42분? 4시 42분이면 어떻게 되죠? 6시, 6시, 10시간 40분? 10시간 40분 정도 걸려서 마쿠라자키에서 여기에 도착했네요. 오늘같이 신간선을 이렇게 쫙 탈 때는 이제 사실은 가고시마 주오에서 일찍 출발하는 게 맞다. 그게 맞기는 맞는데요. 이부스키 마쿠라자키를 너무나 타보고 싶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제 이게 늦어져 가지고 아마 제가 보기에 우츠노미야 정도 지나면은 이제 아마 어두워져 버릴 것 같고요. 그 뒤로는 이제 좀 괴로운 그런 진행이 될 것 같다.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한번 여기는 이제 그 JR 도카이 구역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여기서는 아니고요. 오늘의 이제 마지막 기차, 사실 이것도 이제 어마어마한 기차인데요. 4시간 이상 달려가야 되는 어마어마한 기차인데 오늘의 이제 마지막 기차를 타기 위해서 이제 JR 도카이가 아니라 JR 히가시 쪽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야 되고요. 여기 계속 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이제 쭉 한번 돌아보는 겁니다. 지금 이제.
17番線の電車は16時57分発こだ ま743 号名古屋行きです。
여기로 해서 JR선 乗り換え口はありません。中央の階段をご利用ください。
自由席は1号車から6 号車と14号車から16号車です。
여기는 exit로구만.
この電車は各駅に停まります。
역시 참 대단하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 KTX나 SRT도 뭐 매우 수준이 높은, 대단히 수준이 높은 그런 그 진해 운영을 하고 있지만 역시 동해도 신간선이 큐슈와 산요 신간센도 인상적이었습니다만 역시 운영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볼 때 동해도 신간선이 단연 톱이죠, 톱. 동해도 신간선이라고 해서 이제 완벽하지는 않죠. 완벽하지는 않지만 제가 보기에는 가장 완벽에 가까운 운영을 하고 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보기에.
黄色
예. 사실 제가 보기에도 동해도 신간선은 지금 굉장히 과부하가 걸려 있는 거죠. 이런 시스템을 매일 그냥 계속 돌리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6개, 이 동경역에만 이제 6선, 3면 6선인데, 예, 3면 6선인데, 여기가 바로 이렇게 이쪽으로 휘고 있죠. 예, 이것도 다 이제 사연이 있는 건데, 예, 뭐 이 영상에서 그걸 일일이 뭐 제가 소개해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뭐 제가 이제 그런 걸 일일이 설명하는 것이 이제 그 주안점이 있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오로지 이렇게 기차를 탄다라는 행위 자체에 주안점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보십시오. 이렇게 평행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이렇게 저쪽으로 좀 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다 사연이 있다는 것이죠. 예. 예. 이번 여행에서 동경에 다시 오긴 나오는데, 현재 계획상으로는 여기 동경역 동해 JR 도카이 부분에는 다시 올 계획이 없습니다. 현재 계획상으로는. 아, 지금 이제 기차가 들어오는군요. 그래서 지금 한번 아쉬움을 담아서 쭉 한번 이제 가보는 겁니다. 저 끝까지 간 다음에 이제 내려가려고요. 예, 지금 제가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다음 열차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 그 영상, 제가 이제 그 신오사카에서 동경까지는 논스톱은 아니고 좀 잘라서 세 개, 하나, 둘, 네 부분으로 잘라서 전부 다 찍었는데요. 그 과정 속에서도 그 얼마나 그 고빈도로 운영되고 있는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고다마 728호. 요거 아마 저 히카리가 어디선가 이걸 추월했을 텐데 이제 어디서 추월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1号
어마어마하게 활발한 이 모습들.
車両の整備が済みますでお待ちください。
정말 완전하지는 않지만 완전에 가장 가까운 운영체제다. 운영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게 이제 제 결론이거든요. 도카이도 신간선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빈도로 운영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도카이도 신간선이 하나의 모델이 될 수가 있죠. 여러 가지 그 패턴화 되어 있는 timetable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전 열차를 다 동일하게 편성을 해서 계속 그 같은 형태로 운영을 한다든가. 아, 제가 타고 왔던 게, 여기는 이제 그린석이고, 제가 타고 왔던 게 N700개 S 슈프림이네. N700개 S. 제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급하게 탔는데요. 이제 보니까 제일 그 새 열차를 탔네요. 어쩐지 쾌적하더라. <laughs> 그러네, 그러네. 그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맞네요. S가 맞네. 슈프림이 맞네. 요거는 이제 오리 뭐 해서 반대로 해서 히카리 521호 오카야마까지 가는 열차가 되는군요. 네.
이 한 400m를 걸어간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로군요. 예. 예. 지금 이 시간에 오카야마 가려고 이거 타는 분은 아마 없겠죠? 아마 노조미를 타겠지. 이거 제값 내고 탈 것 같으면은 노조미를 타겠죠. JR 패스로 타는 사람이면 몰라도. 이것도 N700개 슈프림이로구나. 아, 진짜 사람들 많대.
7番線の電車は16時57分発、こだま743号名古 屋行きです。
좀 사실 좀 어디 좀 앉아서 좀 따뜻한 식사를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
6号車と
사실상 지금 포기 상태입니다.
16号車です。
아, 지금 이게 히카리라서 자유석이 다섯 칸이라서 지금 여기 지금 다 이제 지정석이 없는 분들이 지금 이제 자유석 차지하려고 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この電車は
다들 자유석 이게 500엔인가 쌉니다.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고 뭐 돈 아끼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뭐 자유석이 그래도 충분히 앉아갈 수 있으니까 좀 기다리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하다. 예. 아이고, 이게 이제 맨 끝에가 좀 덜하다는 얘기가 있죠. 저는 어차피 뭐 이거 앉으려고 지금 하는 게 아니니까. 예. 드디어 이제 1호 칸 왔네. 여기 이제 폭이 좁아지는군요. 저기 여성 차장께서 내리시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역시 여기 맨 앞에 서 계시면 뭐 충분히 않겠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맨 꼭 끝까지 왔습니다. 예. 아이고, 여기까지 기다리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요게 바로 신간선, 요것도 700 슈프림이었던 거죠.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쪽은 이제 회송이고요. 회송이고, 요거는 이제 아까 고다마였죠. 예. 여기 이제 앞에가 보면은 조금씩 기차 색깔 이게 좀 다른데, 스타일이 다른데, 이 자리에서 제가 딱 구별을 잘 못하겠습니다. 지금 뭐, 예, 한 대 들어오는 것까지만 보고, 저기는 저 조반선 가는 저 특급이네요. 일본은 기차가 선별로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보면 딱 압니다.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입선하는데 요거 입선하는 장면까지만 보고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서 또 해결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요. 예. 여기 열차 매니아에게는 뭐 동경역이 정말 왔다네, 왔다. 수학여행 열차다. 아하, 수학여행 열차네. 도대체 어디 갔다 왔다는 거야? <laughs> 수학여행 열차도 16칸으로 돌리는군요. 자, 그럼 누가 저기 그린석에 앉나? 진짜 많아? 예, 수학여행 열차가 다 있네. 참 즐겁습니다. 이런 열차를 수학여행 열차로 이렇게 대절을 하려면 얼마나 들까요? 예, 하여간 이렇게 해서 즐거운 그 동경역 탐방을 마치고요. 이제 또 서둘러서 또 다음 일정, 다음 준비를 좀 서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